안녕하세요. 흥미로운 잔류의 핵심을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정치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세계적인 운명에 대한 아주 독특한 관점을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자, 그럼 이 분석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바로 한 사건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뉴욕에서 최초로 무슬림 시장이 탄생했거든요. 이름은 조란 맘다니, 스스로를 민주사회주의자라고 부르는 인물이죠. 이 시장의 공약들을 보면요, 정말 진보적인 정책들로 꽉 차 있어요. 뭐 임대료 동결, 버스 무료와 무상 보육 같은 것들 말이죠. 이게 다 뉴욕의 고질적인 문제, 그러니까 그 뿌리 깊은 경제적 불평등을 해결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랫동안 앓아온 구조적 위기에 대한 뭐랄까 하나의 처방전 같은 거죠. 그런데 말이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자료는 이걸 그냥 아, 정치 지형이 바뀌었구나 정도로 보지 않아요. 훨씬 더 깊은 어떤 근본적인 문제의 증상으로 해석을 하거든요. 바로 이 지점부터 이 분석이 정말 독특하고 어쩌면 좀 논쟁적일 수도 있는 길로 접어듭니다. 이 분석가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사람들의 질이 낮아지면 뭘 준다고 약속하는 사람한테 표를 던지게 된다. 여기서 말하는 질이라는 건 어떤 정신적이고 지적인 수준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사회 전체의 수준이 낮아지면 당장의 이익을 쫓게 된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네, 바로 이 지점에서 핵심적인 진단이 나옵니다. 지금 미국이 겪고 있는 건 단순히 정치나 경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 더 근본적인 바로 인격과 지성의 위기에 봉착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분석은 미국의 리더십을 과거와 현재로 나눠서 비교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 워싱턴이나 케네디 같은 과거 지도자들은 위대한 인격과 어떤 질량을 가졌다고 봐요. 반면에 지금의 리더들은요, 지식은 많을지 몰라도 한 나라, 아니 대륙 전체를 이끌어갈 만한 그런 넓은 인품이나 지혜는 부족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이 주장을 이해하려면 양과 질이라는 개념을 구분해야 합니다. 여기서 양은 말 그대로 사람의 수, 그러니까 미국의 물질적인 힘을 일궈낸 노동력 같은 걸 의미하고요. 반면에 질은 국민 개개인의 지적, 정신적인 품격을 말하는 거죠. 이 분석은 미국이 전 세계에서 사람을 끌어모으는 양적인 성장은 이뤘지만 그 사람들의 내면을 성장시키는 질적인 부분에서는 정체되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질이 부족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나라 전체가 지적으로 힘들어하고 사람들 사이에는 불평불만이 가득 차게 되죠. 진짜 비전을 가진 인재는 찾아보기 힘들고요. 결국 남는 건 뭐냐? 지혜가 아니라 돈과 무기의 힘에만 의존하게 된다는 겁니다. 뭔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힘을 잃어버린 거죠.
문제가 이렇게나 심각하다면 도대체 해결책은 뭘까요? 여기서 이 분석은 정말 예상치 못한 아주 파격적인 해법을 제시합니다. 그건 바로 한국이 이제 미국을 도와야 할 차례라는 겁니다. 일종의 역할 교대인 셈이죠. 과거에 미국이 우리를 도왔듯이 이제는 우리가 미국을 도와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게 뭐 돈이나 군사력 같은 물질적인 도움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원조죠. 과거에 미국이 우리에게 물질적인 지원을 해줬다면 이제 우리는 미국의 지적이고 정신적인 도움을 줘야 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미국에 가장 필요한 지혜를 나눠줘야 한다는 거죠. 결국 이 사명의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의 지혜로 미국이 잘 운영되도록 도와야 한다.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미국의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주는 그런 정신적인 길잡이 역할을 해야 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 분석은 한국의 임무를 명확하게 삼 단계로 제시합니다. 첫째, 지금 미국이 얼마나 힘든 상황인지 정확히 인식하고, 둘째, 돈이 아니라 지적인 가르침을 제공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국 사람들이 스스로 질과 인격을 갖춘 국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운명이라는 거죠. 자, 이러한 주장은 이제 두 나라, 그리고 전 세계의 미래에 대한 아주 거대한 비전으로까지 확장됩니다. 이 분석은 미국을 인류의 마지막 신도시라고 표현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전 세계 모든 민족과 인종이 다 모여 사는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그야말로 거대한 용광로 같은 곳이죠. 심지어 아주 구체적인 숫자까지 제시하는데요. 미국이 진정으로 성장해서 제 역할을 다 하려면 인구가 칠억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칠억 명! 그래야 인류의 모든 구성원을 품고 이끌어갈 수 있는 진정한 리더 국가가 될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생각해보면 전 인류가 미국이라는 나라 안에 축소판처럼 모여있는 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으면 그게 곧바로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미국을 돕는 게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미국을 바로 세우는 것이 곧 인류 전체를 한 단계 발전시키는 가장 빠른 길이라는 시각입니다. 그래서 이 분석이 내리는 최종 결론 혹은 예언은 이렇습니다. 앞으로는 미국과 대한민국이 손을 잡고 인류 전체를 이끌어갈 운명이라는 것. 지적으로 다시 태어난 미국과 지혜를 가진 한국의 파트너십, 이것이 바로 미래의 모습이라는 거죠. 뉴욕 시장 선거라는 하나의 사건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국제관계를 단순히 힘의 논리가 아니라 어떤 정신적인 운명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아주 독특한 시각이었죠. 자, 이 분석을 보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세계 무대에서 한 국가가 맡아야 할 진정한 역할이란 무엇일까요?